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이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Last of Us Part 원. 어, 오늘이 세 번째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좀 일이 있어서 어, 이제서야 녹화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오늘 세 번째 진행해보는 건데 이어서 쭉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
잘 자요.
두피 마사지 시원하게만 해드리고. 해결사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해결사님. 잘 지내셨어요? 나 보고 싶었구나. 아, 또 미안해요. 이제 와서. 나 많이 보고 싶었구나. 이봐, 팀 인기쟁이라고요? 부러워? 죄송합니다. 네. 해결사님은 그때 몇 살이라고 하셨죠? 몇 살이셨지? 말 안 했어요? 오빠, 내가 기억하고 있는 거 맞지?
Maybe we can use that.
내가 기억하고 있는 거 맞잖아. 말 안 한 거. 딱 알잖아. 음, 그런 물음표 하지 말아요. 우리 그런 서운한 표현 쓰지 말아요. 서운하다고요?
Ugh, be careful.
어? 마음에도 없는 소리. 저는 지금, 어, 지금 치지직은 아직 확실히 다 정해놓은 건 없는데 아마 이번 달부터 저녁에 쭉 키지 않을까 싶어요. 저녁 한 여덟 시, 열 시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 제, 제 방송 기다리시는 거예요?
You've never been here, have you?
아니, 사람이 왜 이렇게
I know this is where he lived. No, I ain't never been here.
말 한마디 한마디가 주옥지지?
Uh, smoke, you think that's him?
응?
Sure as hell better be.
아주 올바른 사람이야.
Well, let's go check it out then.
저런 사람들이 거짓말도 못하고 공부도 잘해. 응? 말도 착하게 하고 인기도 많고. 내 말 맞아 아니야? 내 방송을 기다린다? 그렇게 참된 사람이 없어요. 나를 보고 싶어 한다? 너무 참돼. 옥주, 옥주현이세요? 저는 그냥 주연인데. 야, 이 자식아. 내가 임마? <laughs> 저 죽일까? 머리? 야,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아씨, 무서워. 잠깐만. 아, 야, 무슨 머리 한 방에 안 죽어. 아, 씨, 무서워. 야, 잠, 야, 야! 일어나! 어, 방금 숨이 안 쉬어졌네, 씨.
와, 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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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숨이 안 쉬어졌어, 나 방금. 야, 무서, 장난 같아?
Come here.
어? 자, 당신들 지금 내가 장난 같아? 어, 나 칼 없어? 잠깐만, 칼 하나 만들어 볼까? 어, <laughs> 테이프가 없어요? 어, 테이프 있다. 나, 나이스. 야, 나 진짜, 나 이거 아까처럼 이렇게 좀비 이렇게 튀어나올 때, 나 무서우니까, 어? 날, 날 내려두려고 하지 마. 어? 채팅들 한 번씩은 칠 수 있잖아. 어? 진짜야. 이렇게 막 정없이 해, 진짜. 어? 어? 비밀번호가 있었나? 아니, 근데 비밀번호가 있을만, 잠깐만. 아까 그, 저거 날짜인가? 날짜? 날짜 한번 다시 볼까요? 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음, 십삼 년. <laughs> 십삼 년 시월 십칠일. 십삼 년 시월 십칠일 한번 해볼게요. 십칠일. That's right. 음? <laughs> 음, 틀렸어. <laughs> 야, 노래소리, 노래가 나와, 지금? 어, 저, 아.
Yeah, it's Bill's handiwork.
Anybody else live in this town?
여, 이거야.
As far as I know, it's just him.
이거네. 비밀번호 까불어봐. 아는 영어 총동원이라고요? 저 영어 쓰잖아요. 깜짝 놀래요, 진짜. 응? 어, 깜짝이야, 씨!
Whoa, Nelly. Paranoid, maybe?
아, 씨, 깜짝 놀랐네, 씨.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놀랬네, 씨. 아니, 좀비 나와갖고 무서워갖고, 어? 이러는데 터지니까 깜짝 놀랐네, 씨. 오? <laughs> 터져갖고, 씨. 아, 근데 내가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나 이렇게 한 번씩 놀랄 때 너무 티나죠, 연기인 거. 아, 좀 그래, 나도. 내가 생각해도 좀 그래. 아, 이거 너무 티내나? 어? 너무 재미 위주로 하려고 하나? 약간 좀 어색하죠? 어색한 게 좀 있어갖고 나도. 연기 아닌 것 같다고요? 보는 눈 진짜 없으시구나. 보는 눈 진짜 없으셔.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알걸? 아, 저거 연기구나. 어? 보는 눈이 없다고요? 눈이 높아서? 그래서 내 방송 보시는구나? 나 놀라면 욕부터 한다고? 무슨 소리예요? 저 놀란, 나는 놀란다는 감정 자체를 잘 모른다니까? 난 놀란다는 그 감정을 한번 느껴보고 싶은 사람이에요. 응? 놀란다? 그 무슨 어떤 느낌일까? 어, 깜짝이야! 씨!